북한이 엿새 만에 또 수발의 미사일 도발을 해왔습니다. 어, 아직 확인되고 있지 않지만 사실상 이스칸다르급 탄도미사일로 예상됩니다. 신형 이스칸다르급 탄도미사일에 우리의 킬 체인 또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는 어, 사실상 어, 대응 역량이 현저히 부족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안보가 심각한 위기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어, 지난 이십오 일에 이어서 또다시 이처럼 중대한 안보 도발을 해오는 것은 결코 가볍게 넘길 사안이 아닙니다. 우리 안보의 총체적 위기입니다. 따라서 저는 오늘 예정된 운영위원회 회의는, 어, 금요일 또는 다음 주로 연기할 것을 제안합니다. 오늘 청와대는 미사일 도발에 대한 총력 대응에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참석하는 nsc 전체회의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또 지난주에 러시아의 영공 침범, 대한민국 역사상 유례없는 영공 침범에 대해서는 nsc 상임위원회조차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어, 청와대발 기사에 보면 nsc 상임위 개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상임위 개최로는 부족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전체 회의를 개최하셔서 이 부분에 대한 우리 정부와 군의 단호한 대응 의지를 밝히고 북한에 대해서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내어 주십시오. 또한 이와 관련된 우리의 대응에 대해서 조속히 논의해 주십시오. 정의용 안보실장 물론 노영민 비서실장, 청와대 주요 참모진 역시 비상대기 심정하는, 비상대기하는 심정으로 오늘 국가 안보 보장에 전념해야 할 것입니다. 어, 청와대에 우리의 의견을 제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이 북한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 청와대의 단호한 대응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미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주 이 안보 정국에 있어서 우리 안보가 굉장히 불안한 정국에 있어서 대통령이 안 보이셨습니다. 러시아의 미사일 어, 아, 러시아의 영공 침범에 대해서는 청와대가 아예 엔에스씨조차도 열지 않았었습니다. 어, 그리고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는 nsc 전체 회의가 아니라 상임위 정도 열고 말았습니다. 결국 뭐냐, 대통령께서는 그 시간에, 어, 다른 일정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 지난주 북한의 미사일은 어, 오월에 아직도 분석 중이란 미사일과 사실은 저희가 같다고 보는데 이스칸다르급 미사일입니다. 이것은 어, 결국 지금의 대한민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로는 막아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아주 긴박하고 어, 그러한 도발에 대해서 청와대가 대통령이 주재하는 청, nsc 전체 회의를 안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려스러운데 오늘 또 다른 어, 지금 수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따라서 어, 이제는 nsc 상임위 전, 정도가 아니라 대통령께서 주재하는 전체회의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그런 입장을 밝힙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 오늘 운영위는 연기를 하고 금요일이나 다음 주 중으로 다시 소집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또한 우리 당에서는 긴급 회의를 어, 소집해서 이 북한의 이스칸다르급 미사일에 대해서 어, 사실상 지금 미사일 방어 체계가 어, 무력화된 이 현상, 이 현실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의 방어 태세 문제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